즐거운 경험이었어요. 미국에서 하는 유티엠비 처음 참여해서 봉사활동까지 신청해서 해봤거든요. 봉사활동을 한 이유는 제가 못 뛰어본 코스를 뛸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 어떤 커뮤니티인지 궁금하기도 하고 어떤 경험인지 궁금하기도 했는데, 이 트레일 러닝 커뮤니티는 전 세계 어디에서 왔든 뭐 금방 친구가 되고 함께 자연을 즐기면서 완주하자라는 목표를 달성을 못해가지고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혼자 미국에 와서 차도 처음으로 렌트해보고 솔트레이크 시티에 와서 숙소도 구해보고 대회도 등록해보고 유티엠비를 미국에서 도전해보는 생각을 실행하는 것부터 직접 운전해서 경기장에 가는 것까지 모든 게 저한테는 새로운 일이었기 때문에 도전을 한번 해본 것만으로도 잘했다라고 생각하고, 성장 마음가짐이라는 건 그런 거잖아요. 내가 얼마나 잘했다, 내 성적이 얼마다, 목표를 이뤘다, 그런 거보다는 실패하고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앞으로는 더 잘할 수 있어, 옛날에는 이 정도였는데 내가 도전하면서 이렇게 성장했구나라는 마음을 가지는 게 그로스 마인드셋, 성장 마음가짐이잖아요. 저도 완주도 실패했지만 우울해하고 슬퍼하고 실망하는 게 아니라 결과보다는 과정을 바라보면서 도전해서 스피드고트 트레일 러닝도 이렇게 했어 라고 생각하는 게 바로 성장 마음가짐이거든요. 고정 마음가짐을 가진다면 완주가 목표였는데 완주를 하지 못했어, 너무 실망스러워, 스트레스 받고 나보다 잘 뛴 사람들 보면서 부러워하고 왜 나는 저 사람들만큼 못했을까 하면서 자책하는 과정을 거치게 될 거예요. 성장 마음가짐을 가지게 되면 비록 어, 완주는 하지 못했지만 도전해서 감사하다, 과거보다 더 나은 나의 모습이니까 나는 만족해 하면서 행복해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또 하나 이제 감동적이었던 장면은 봉사활동 같이 한 분이 예순아홉의 어르신이셨어요. 이 러너들에게 물을 주는 역할을 하는 봉사활동 하고 계셨는데 예순아홉이에요. 생각해보시면 봉사활동할 생각을 가진다는 게 대단하잖아요. 어제는 중간에 포기하려고 하다가 옆에서 뛰던 일흔두 살의 어르신을 만나고서 정신 차리고서 다시 뛰었거든요. 일흔두 살의 어르신 그리고 예순아홉의 어르신, 이 어르신들을 보면서 나이와 상관없이 언제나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고 도전하고, 이 어르신들처럼 나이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도전하고 최선을 다하는, 저희 가족도 투병하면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환자가 무슨 운동이야, 항암 치료하면서 무슨 운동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한계를 스스로 정하지 않고 아니야, 내가 환자지만 열심히 운동할 거야, 난 할 수 있어, 마음을 먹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성장 마음가짐을 가지고 내가 이런 성과들이 부족하거나 목표들을 달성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좌절스럽고 스스로에게 실망스럽고 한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달성하지 못한 것에 집중하지 마시고, 아, 난 달성 못했지만 점점 나아지고 있어, 도전하고 있어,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면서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